안녕하세요. 부부예요. 우리 분녀에 가입했어. <laughs> 여전히 나도 얘해 주세요. 누나한테 말한 건데. 감사합니다. 정희로 별풍선 100개 선물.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분이 좋아지거 랄랄랄 랄랄랄라 라디거 되거 고마워 감사합니다. 랄랄랄랄랄랄랄라 정희로 별풍선 100개 선물. 정희로 님별풍선백0 0개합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뭔 <laughs> 메뉴는 뭐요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어우, 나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반찬만 먹어도 맛있어. 아, 밥을 안 먹고 반찬만 먹는 거야? 응. 음. 지 방송 끄시면 자주 싸우시도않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해요, 거의. 방송 껴 <laughs> 있을 때만 그나마 말하지. 방송 끄면 조용한 가족이야. 방송 끄면은 말 거의 와. 안 해요. 할 말만 딱 하고. 자니? 숫 열다섯 개. 앉았어? 어, 앉돌고 <laughs> 아, 있는데, 잠이 들려고 했는데. 자나? 아니, 왜 깨우냐고. 뭐. 언니도 나도 그러잖아. 들어보고 말잖아, 그냥. 뭐 들어보고 말어? 너왜 앉았어? 그러잖아. 아직도 안잤어 그러잖아. 눈 뜨고 있으니 아니, 눈 뜨는 게 아니라 컴퓨터나 핸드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스르르 잠들려고 그러는데, 한 번씩. 자! 그러잖아. 그럼 깨지, 사람이. 별풍선 111개 선물. 감사합니다. S2 최애미별풍선 어. 990. S2 최애미님별풍선 990개 감사합니다. 안드인별풍선 20개 선물. 네, 네, 네. 안드님별풍선 20개, 선물. 네, 네. 별풍선 네, 네. 20개 뭐, 뭐, 감사합니다. 어 그제 나한테 별풍 땄다고 너 질투한 사람. 봐. 어 잘들 잘 잤니 몰라. 아 아우 진짜 눈치 없어 갖고 뭐 바삐로 밖으로 살겄니. 나 i c e to 전천 a 선물뭐하는리액안 하고. 너 오늘 뭐 날이야? 빨리 가, 최 아닌데? 얘 진짜, 어? 하기 싫은데. 아. 시원 바람이 헨덴 오로나민도 보여줘요 풍 2천개도 네. 넘게 쏘셨는데 그러니까 이거 너 혼자 해야 돼 짜악 무산아 <laughs> <laughs> 빨리 해 어? 리듬 리듬 그렇지 얼굴만 찌푸리지 말고 몸물 좀더 몸물. 아. 그래 좀 뛰어야지. 아, 이 언차 언안 흘렸어 이번에. 여자 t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